김천대학교와 슈올즈는 경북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성금과 기능성 신발을 전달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 박옥수 이사장, 이청근 대표, 윤옥현 총장이 참석한 가운데 피해 지역 주민들의 빠른 회복을 위한 뜻깊은 행사로 진행되었습니다. 김천대학교는 앞으로도 지역과의 상생과 재난대응 협력에 앞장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천대학교가 무궁화동산 조성을 기념하는 식목 행사를 열었습니다. 윤옥현 총장, 박옥수 이사장, 당선 후 첫 공식 일정으로 참석한 배낙호 김천시장, 그리고 나영민 김천시의회 의장 등 지역 인사들이 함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안드레이바다 백송이 대표에게 기부받은 무궁화를 식재하며 나라 사랑과 환경보호의 가치를 되새기고 지역사회와의 연대를 다졌습니다. 김천대학교는 안드레바다와 무궁화 조성과 ESG 가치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윤옥현 총장과 백송이 대표는 이번 협약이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ESG 실천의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며 무궁화 동산을 대학의 새로운 상징 공간으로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천대학교가 베트남 KVN그룹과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KVN그룹 찐바롭 총사장이 참석했으며 양 기관은 상호 협력을 강화하고 교육 분야에서의 공동 발전을 도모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김천대학교 평생교육원이 제14기 최고경영자과정 식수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교우들은 함께 나무를 심으며 학교 발전과 동문 간 단합을 다졌습니다. 김천대학교는 앞으로도 최고경영자 과정을 통해 우수한 경영인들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김천대학교 국제교류처에서 13개국 130여 명의 외국인 유학생을 대상으로 특강을 열었습니다. 카지미르 아고수 대표와 박옥수 이사장이 진로 설계와 마음의 세계를 주제로 강연을 펼쳐 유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조언과 따뜻한 격려를 전했으며 김천대는 앞으로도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김천대학교가 대학혁신지원사업 추진단을 발족하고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디지털 혁신 기반 헬스케어 융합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학생 중심의 유연한 학사제도와 AI 기반 학습성과 관리 체제를 통해 미래 인재 양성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김천대학교가 베트남 4개 도시에서 찾아가는 설명회를 열고 약 1,200명의 현지 학생들에게 교육 프로그램과 장학 제도를 소개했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베트남 교육기관과 MOU를 체결하며 글로벌 협력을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천대학교가 케냐 고등학생들을 초청해 1박 2일간 스터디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학과 체험, 한국어 수업, VR 드론 실습 등을 통해 김천대학교의 교육 환경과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했으며 마지막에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아카펠라 공연을 선보이며 따뜻한 감동을 전했습니다.
Kenya tunayoipenda Daima Kenya nchi tunayoipenda.
지유스포츠단 배드민턴부가 해뜰란 최해남 대표로부터 기부금을 전달받았습니다. 이번 기부금은 선수단 지원과 지유스포츠단 발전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최해남 대표는 선수들의 꿈을 응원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고 배드민턴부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였습니다. 김천대학교와 주식회사 한국도로공사서비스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도로공사 직원들을 위한 학부 재직자 과정을 운영하고 컨설팅 지원과 프로그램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김천대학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장 견학과 인턴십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양 기관은 앞으로도 상호 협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천대학교 제12회 최고경영자 총장배 골프대회가 4월 30일 포도 컨트리클럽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최고경영자 총교우회의 후원으로 진행된 이번 대회는 동문 간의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지유뉴스를 마치겠습니다.